음, 사람 봐라. 이건 뭐야?
아, 캠핑 앞치마다.
우와. 아, 이런 거 외국 그거에서 본 적 있어. 뭐 작업할 때 이런 거 입는 거 봤어.
필요하실까요?
구천구백 원이야.
만 이천구백 원인데 구천구백 원이야 이거.
음.
이거 에어 텐트 아닌가 에어? 그지?
맞다. 에어 텐트다.
에어잖아 에어.
와. 음, 예쁘다.
집인데 집 완전히 그냥.
음. 음. 침대도 있어.
봤어?
이거 봐.
이십칠만 팔천 원이야 이거.
어. 거기, 여기 거실인 거잖아.
그렇지.
어, 여기선 요리하고 저기선 자고.
아, 여기 여기 다 같은 건데 여기.
응, 응, 그러니까. 음. 우와.
이게 더 비싸네. 이게 백구십만 원이야.
이게 신기하네.
면 텐트.
음. 오이, 에어야 이것도.
개쩌는데 이거.
에어 일체형이에요.
우와.
이거 이백오십 킬로그램까지 견디고 이게 폭이 엄청 넓고
누워봐. 어.
넓네 넓네.
길어요.
아, 이거 와디, 어.
그래서 어깨가 여기 안 닿아서 좋아요.
누, 누워봐.
응?
누워봐.
아, 누우면 잠들 것 같아서.
<laughs>
누워 보셔도 됩니다.
아, 잠들 것 같아서.
아, 잠든, 아, 그 이불 덮어드릴게요. <laughs>
이거 펀딩한 거다. 나 이거 완전 좋아하잖아.
네, 이거 이억치 팔았어요, 저희 이거는.
아, 진짜요?
네.
이거는 무게가 어떻게 돼요?
이거는 이 한 삼 점 육 킬로그램 엄청 가벼워요.
오.
한번 들어보세요.
어, 오빠 되게 가벼워.
가볍고 수납할 때도 작아요.
아.
그래서 이 펀딩 잘 됐어요.
아.
푹신푹신하고 가볍고.
그러네. 가벼운 게 최고다. 어때? 오빠 이백오십 킬로미터까지 견딘대. 어, 일어나야지. 저기요. 아저씨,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어, 좋다.
<laughs> 괜찮아?
좋다, 좋다.
아, 이거 펼칠 때 저기 박스, 박스.
오, 난로, 난로. 어, 무게가 어떻게 돼요?
무게는 한, 그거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이제 딱 들어보면 알아.
근데 이게 무게가 무거워야 그만큼 무겁다는 뜻이거든요.
음. 얘 접으면 크기가 어떻게 돼요?
접으면 저 상자 안에 들어가요.
한 오 킬로그램 정도.
아.
까만 거.
그럼 오만 구천 원이래.
이게 뭔데, 이게?
난로, 아니, 불멍하는 거. 어. 응.
여기다 뭐 해먹을 수 있고 하는 거야.
어, 그리고 여기 불멍할 수 있고. 이게 원래 오만 얼마고 이게 원래 거의 십만 원인데 오만 구천 원 할인하는 거야. 오, 씨, 너무 예쁜데? 어, 화롯대 심장이 두근거려. 어, 어, 이거 봐. 스타일이 아니야. 내 스타일은 이런 감성이야. 요런 거.
여기, 여기 화목난로 잘 수 있어.
안녕하세요.
어, 화목난로 안에 있을걸?
안녕하세요.
어, 있잖아.
그래, 있어, 화목.
오, 저 앞에서 보자.
어?
<laughs>
화목난로 앞에서 보자. 응. 오, 아, 좋아. 너 혼자 캠핑하면 너무 좋겠는데.
네, 맞아요.
이거 홈캠 할 때 하는 거잖아.
<laughs> 어.
근데 이게 또 이거 따로 옵션이 구매 가능해가지고 이 인까지 가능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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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봄, 여름, 가을에는. 여기가 이너가 사각으로 다 설치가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연통도, 연통 구멍도 기본 옵션이에요.
오빠, 얘만 있으면 돼. 다 있어. <laughs> 얘들은 다 있어.
아, 제가 캠핑을 해가지고 제 거예요.
응. 아, 정말요?
네, 저도 캠핑을 해가지고.
아, 음.
그 이거는 처음에 받으시면은 막혀 있거든요. 그
아, 이거,
뚫어야
안 쓰시는 분들은 그냥 내려서.
응. 아, 이거 그거에서 뚫으신 거예요?
그, 이, 저희는 동그랗게 잘랐는데 이렇게 X로 자르셔가지고 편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아,
네.
십자로, 십자가로 자르가지고.
그 후, 아무래도 티피 쓰다 보면은 후에 또 이거 화목난로 사용하실 확률이 좀 높으시기 때문에 아예 그냥 박, 네, 애초부터 그냥.
예, 예. 맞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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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우와, 예.
그리고 여기 지금 스커트가 없는데 제품 받으실 때는 스커트가 들어가거든요.
아,
또 이쪽 안으로 말 수 있게, 네, 말면은 이 모양일 거예요.
아, 음, 와,
네. 그리고 이건 타프고, 여기, 여기 걸어가지고, 네.
타프. 우와, 어, 색깔도 너무 예쁜데?
헥사로, 네.
아, 가격도 착하네.
음.
아, 살만하다, 이런 거.
아, 어, 이게 진짜, 아,
백패킹 할 때 딱 이런 거 하나 갖고 가는
무거울 거야. <laughs> 이게 텐트들이, 와, 이게 이제 돔.
좋지.
근데 연결돼 있어.
연결돼 있잖아. 연결돼 있잖아.
그치. 이게 이제 가족들이 많을 때는 이렇게 오면 좋지.
근데 나는 이제 이런 스타일은 아니지. <laughs> 나 이제 자꾸 간, 근데 오! 하지만 카키색이 있다는 <laughs> 생각이 나는. 왜 이렇게 카키를 좋아할까? 오, 오빠 이쪽도 이렇게 있어.
응?
이렇게. 문인가 봐. 어, 문이야.
그렇지.
그럼 이제 쓰레기통도 막 이렇게 연결되는구나.
이렇게 들어가서
어. 안녕하세요.
이거 거기서 본 것 같은데, 이거 저기 저 누구냐?
오, 슝 하네. 와. 카키들. 우리 사는 카키들. 와.
어?
와. 카키가 여기 있네. 와, 여기다가, 오빠 여기다 끓여 먹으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가 못 끓여서 가지는 거니까.
First day of spring, and I just wanna sing to everything that's moving, every single little thing. To them birds flying free, the fish in the sea, flowers and trees, every little bumblebee.
오, 오, 오. 자충 매트야.
그러니까 이거 말아가지고 보는 거 같아.
근데 이런 무게는 좀 우리 어머님이 좋아하실 것 같다. 이런 두께.
어, 엄청 좋아해.
근데 자충이라 나중에 접을 때는요?
지금 손 갖다 대고 있으면 제가 이거 바람을 빼면 빠지죠, 바람이.
네. 오! 아.
근데 냅두면 다시 지가 바람을 쫙 넣어서 에어가 올라가요.
아. 음.
그래서 자동 충전 매트.
괜찮다잉. 면 커버 면.
음, 좋아. 어, 이거. 이거 삼각대.
그래, 이걸 이걸 사야 된다고, 이거 이거.
그, 이 뚜껑을 <laughs> 사야 되는데, 뚜껑을 못 사고 있잖아. 그래, 금액이 사만 원대는 돼야 튼튼하구나. 음. 근데 여기 있는 물건은 우리가 탐내는 게 하나도 없어.
괜찮아.
일로 가자. 화내지 마요. 오빠 이거 봤어? 타프가, 타프가 어떻게 이렇게 쳐져? 우와. 응.
왜 자꾸
괜찮지? 어, 우리도 있어, 티피유.
예.
자랑하는 거야. 힘은 뭐야?
불 같은 거 안에 들어가지 않게 튀게.
아,
이렇게 치면은 비 오면은 절로 다 떨어질 거 아니야.
음, 비 오면? 그치. 근데 이렇게 옆으로 이쪽으로 다.
아니, 이 앞쪽에 뚫려 있어. 안에도.
아, 그래?
봐봐. 여기 뚫려 있어.
어허. 비 오면은 이렇게 안, 비 오면 이 텐트를 안 치지 않을까?
비 올 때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를?
햇빛, 햇빛, 햇빛. 아니, 감성, 감성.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오빠, 감성, 감성, 감성. 와, 여름에 장난 아닌데, 여기? 우와. 뻘쓰기?
사용 많다.
십오만 구천 원. 근데 얘는 안이 너무 안 보인다, 그치? 위에서 나오는. 이게 그, 그거랑 비슷한 거 아니야? 위에서. 오, 이거 이십삼만 구천 원이네.
작잖아. 이런 데
오, 티비, 티비. 어, 이거에서 쏘는 건가 봐.
응?
이것도 크다.
보시고 있으신 거는 이백이십 볼트가 달려있는 내장되어 있는 제품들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가정에서 쓰실 수 있게 헤어드라이기나 아니면은 뭐 인버터, 콘센트 이런 것들, 네, 전자레인지 이런 것들 연결해서 쓸 수 있으세요.
아, 음.
파워 뱅크 작은 용량부터 큰 용량까지 있어서 사용하시는 제품들에 따라서 작게는 일 박 이 일부터 길게는 뭐 삼 박 사 일, 육 박 칠 일도 가능하시고요.
충전하는 데는 얼마나 걸려요?
이것도 이제 파워 뱅크 용량과 충전 양에 따라 조금씩 다르신데, 이런 소형 같은 경우에는 하루 정도면 완충이 되고요.
응. 음.
이런 고용량이나 중형들은 이제 충전 양에 따라서 뭐 하루에서 이틀 정도 더 걸리시는 거고요.
어. 오, 차박 나왔어. 어, 차박 텐트. 원터치네.
하늘도 보는 원터치.
하늘을 어떻게 보지? 응, 있어? 오. 근데 이건 비 오거나 이러면 힘들겠다, 그지?
와,
근데 난 아직 캠핑카에는 관심이 없어서 다행히도. 아무리 이뻐도 이거를 유지하고 관리할 자신이 없어요.
집을 하나 더 관리하는 거예요, 이거.
오빠 이거.
집.
자, 재질이 얼마나 다른지 만져보십시오.
달라, 달라. 확실히 달라.
두껍다.
두껍기, 두꺼운 것도 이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면을 해보면은, 이렇게 해보잖아? 나중에 해보고 딴 거 보고 만지면 달라.
음. 찌뿌 찌뿌. 우와, 크다. 오빠, 얘 크기 봐.
크네.
와. 음. 어, 차에 할 수 있어.
응? 차 도킹 되는 거잖아.
응. 얘는 금액이 어떻게 돼요?
요거요 삼십삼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어, 네.
여기 안에 여기 들어오는 게 또 차 들어오는 부분에 요 밴드로 감싸지기 때문에 차가 들어와도 벌레가 조금 덜 들어오게끔 그렇게 만들었고요.
네네. 아,
그리고 안에 여기 지금 안 쳐져 있는데 여기 중간에 가림막이 원래 있어요.
네. 아,
있네, 여기.
여기 지금 아, 가방 안에 있어요. 안 쳐놨거든요.
아, 아, 예.
프라이버시 가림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문을 좀 더운, 더운 날 문을 메쉬막만 딱 열어놓고 요거 프라이버시 가림막 가려놓고 그렇게 차에서 주무시는 것도 괜찮아요.
음. 얘, 얘는 비 오면은 이천 원.
방수는 기본 방수는 이천은 다 돼요. 이천.
어.
내수압이 웬만한 텐트들은 다 이천씩 다 되고요.
아.
기본 방수 정도 된다고.
얘 컬러는 이 컬러만 있어요?
네, 요 탄 색깔밖에 안 나와요.
어. 하긴 우리가 뭐 괜찮다. 아니, 평탄화. 이것이 바로 평탄화입니다. 얘는 이런 걸 다 쓸 수 있는 거잖아. 아니네. 아, 얘는 쓸 수 있나? 아, 이거 이-
경첩, 경첩 달려 있잖아.
아, 이거 봐. 이동 사무실이래. 오. 음, 여긴 그럼 얼마나 큰 거야? 저 무슨 회의도 하겠는데?
와우, 이거는 거의
그러니까 이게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이거 다 치려면 이만한 공간에 캠핑장을 빌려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빌려? 면이
두 개 필요해. 이렇게 연결이 돼서 여기도.
아, 그냥 폴대 하나 박아놓고 이게 연결했구나.
그래도 똑같은 건 해도 가능한가 봐.
그렇지. 어. 이 색깔 이쁘다 근데.
조금 특이하다. 진한 뭐지?
열어놓고 이렇게 딱 펼쳐놓으면
이거?
응.
곤색, 곤색.
네이비라고 해줄래?
곤색, 곤색.
네이비, 네이비. 멋있게 좀 네이비라고 해줄래? 이거는 싫어. 너무 커. 요즘 같은 핵가족 시대에 이건 너무 커.
백구십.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그거지. 접대 캠핑하는 몇 명 가가지고 한 네 명, 여섯 명 가가지고 이제 여기 다 깔아놓고 쳐 자야 돼.
그럼 그거는 이제 <laughs> 장박, 장박용으로다가. 오빠 오늘은 레이가 없을 것 같지?
응?
레이.
응?
어머 귀여워. 이렇게 머리도 해서 아이들이 이렇게 오는가 보지. 오빠 이거는 푸드캠, 푸드 트럭 같은 느낌인데? 푸드 포장마차. 응, 색깔도.
그 분위기 자체가 다. 이 루비콘 봤어? 안에? 원래 뭐 있어?
진짜?
어.
음. 음.
멋있지?
음. 산이고 들이고 어디든 갈 수 있을 것 같아. 이 차와 함께라면. <laughs> 그 멋지다 리얼. 이게 전현무 캠핑카래.
응?
오, 내려온다.
스타리아.
노인 저는 그냥 통으로 된 이거는 그냥 평하고.
야, 이거 여기서 자면 집이, 집이 필요 없겠는데?